안녕하세요. 기능의학하는 피부과 전문의 신나라입니다. 저희 채널의 주제가 뭐죠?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피부의 색소 관심 많으시죠? 특히 기미. 과연 기미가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는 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미를 색소질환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색소질환이에요. 그리고 아주 예전에는 melanocyte, melanosome이라는 색소를 만들어내는 그런 색소세포의 질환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말이 맞아요. 지금 보시면 표피층에 원래 저렇게 색소가 많이 있어야 되지 않은데 모든 층에 색소들이 다 있어서 melanosome들이 많이 있는 게 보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색소들이 많아지다 못해 진피층으로까지 이렇게 삐죽이 나와 있는 것까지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색소 질환인 건 맞지만 melanocyte의 문제가 아니라는 결론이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melanocyte만 해결하는 치료를 해서는 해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기존에 그런 치료를 하셨던 분들은 좀 치료 효과가 떨어지고 별로 원하는 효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으셨을 거예요. 사실 이 색소에 관련된 변화 말고 기미가 있는 피부는 많은 변화가 있어요. 보시면 진피층에 solar elastosis라고 해서 탄력 섬유들이 많이 이렇게 망가져 있고, 혈관도 늘어나 있고 혈관 주변에 염증도 있고, 또 mast cell 비만세포라고 여러 가지 물질들을 많이 분비시키는 세포들도 많아져 있고요. 그리고 basement membrane이라고 있어요. 표피층과 진피층 사이를 이렇게 가로지르는 지지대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많이 망가져 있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정말 그 melanocyte만의 문제는 아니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됐고, 염증 소견이 있고 mast cell이 많아지고 elastic fiber가 막 망가져 있고 이런 거는 광노화, 우리가 노화가 됐을 때 나타나는 피부 증상이랑 비슷하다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은 기미라는 게 단순히 색소세포에 관련된 질환이 아니라 세포들 간의 crosstalk, 서로에게 서로가 잘 밸런스를 맞추면서 올바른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뭔가 문제가 돼서 자꾸 자꾸 melanocyte가 활성화되고 색소들이 많아지는 그런 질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햇빛을 받으면 melanocyte 자체에서도 멜라닌을 만들지만 표피도 좀 신호를 보내고, 그다음에 진피층에 있는 fibroblast라고 콜라겐을 만드는 걸로 잘 알려져 있는 섬유화 세포도 신호를 보내고, mast cell, 여러 가지 물질을 만들어내는 mast cell에도 신호를 보내서 서로 여러 가지 신호를 주고받는 사이토카인 것들이 변하면서 melanocyte에서 멜라닌 많이 만들게 해서 생긴 게 기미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관계들을 좀 잘 정돈을 해줘야지 색소가 좀 덜 생기겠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mast cell, 여러 가지 분비물을 내는 비만세포라는 세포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건 뭐냐면 히스타민.
여러분들 가려우시면 항히스타민제 처방 받으시죠? 그게 바로 이 비만세포가 만들어내는 히스타민을 block시켜서 가려움을 덜 느끼게 하는 세포예요. 그러니까 이 비만세포는 히스타민을 비롯한 여러 가지 물질들을 내는데, 지금 자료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기미에 있어서 이 mast cell이 내보내는 히스타민이 표피층의 색소를 증가하게 만드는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tryptase 같은 여러 가지 분비물이 혈관도 늘어나게 하고 다른 분비물들도 나오게 해서 진피층에도 영향을 주게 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 basement membrane을 망가뜨리는 데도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mast cell 같은 아이들을 관리를 잘 안 해주면 아무리 치료를 해도 색소가 자꾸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두각이 하나 된 게, 노화가 진행되는 과정 중에 이런 색소가 많이 생길 때 노화된 세포들이 많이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영향을 주는 게 senescent fibroblast라고 해서 fibroblast들이 이제 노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햇볕에 의한 것이든 다른 신호에 의한 것이든 그렇게 노화된 senescent fibroblast라는 아이들이 mast cell을 잘 자극한다고 돼 있고, 그렇게 자극됐을 때 히스타민이 많이 분비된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노화된 fibroblast를 해결을 해야 mast cell도 자극이 안 되고, 또 요 fibroblast 자체가 melanocyte에도 영향을 주는데 그 영향도 줄어들기 때문에 기미가 빨리 호전이 되고 더 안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전에 더블 타이트라는 치료 설명을 할 때 이 얘기를 잠깐 했었어요. 더블 타이트처럼 진피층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치료가 결국은 기미도 좋아지게 한다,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더블 타이트 편도 한번 다시 봐주세요. 자, 그러면 좋아요. 이게 기미가 색소 세포만 없어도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게 해야 된다고 원장님 그러시는데 도대체 어떤 치료를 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하실 텐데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그림은 기능의학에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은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거고, 또 여러분들 중에도 기능의학 관련된 어떤 영상 같은 걸 보면 나왔을지도 몰라요. 지금 수도꼭지가 틀어져 있고 밑으로 막 물이 흐르고 있죠. 기미 입장에서 보면 흘러내리고 있는 물은 우리가 보는 색소예요. 피부에 나타난 색소. 이거를 빨리 깨끗이 없애려면 저렇게 걸레를 들고 닦기만 하면 그게 없어질까요? 아니잖아요. 계속 위에서 흘러내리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미 치료 입장에서 보면은 다 나와 있는 물들, 뿌려진 색소들을 없애는 치료를 함과 동시에 더 이상 물이 흘러내리지 않게 수도꼭지를 잠가주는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systemic한 안티에이징 치료를 같이 해야 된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과연 어떻게 치료를 하는 게 효과적인 기미 치료일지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과연 기미가 보내는 신호는 어떤 건지 피부 노화의 과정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어떻게 잘 치료를 할 수 있을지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키능의학 채널이 도와드립니다.